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함축적 의미 파악에 관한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함축적 의미 파악이라는 것은 뭐냐면, 한 그 paragraph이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에 어떤 밑줄을 하나 긋습니다. sentence나 또는 어떤 어구에 대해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 그럼 이걸 알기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전체적인 주제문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 주제문이 뭘까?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냐? 그것을 바로 이 밑줄 친 거를 통해서 의미를 파악하는 건데요. 여기에는 뭐 언어적인 유희 같은 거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이 밑줄에는 또는 속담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생약어 있죠? 생약어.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게 사용하는 여러 가지 언어들로 인해서 어떤 의미를 파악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주제 파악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주제로부터 그 함축적 의미를 한번 유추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함축적 의미를 추론해 봅니다. 이거는 굉장히 고난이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최근 개발된 문제예요. 그래서 2019년 정도 아마 그때 처음 나온 것으로 기억합니다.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년도 대수능 문제인데요. 이 전체로 봤을 때 처음 위에 나와 있는 빨간 요것이 바로 주제문입니다. 주제문. 예, 이 주제문을 우리가 먼저 파악해 보면요. The learning environment that deal with only the database instinct 하나 나오고요. 또는 only the improvisatory instinct. 예, 이 두 가지 의미가 나옵니다. improvisatory는 즉흥이라는 뜻입니다. 즉흥. 예, 즉흥적. 예, 즉흥적인. 그러니까 즉흥적인 어떤 그 본능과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한, 그러니까 많이 공부한 거겠죠. 자기가 이렇게 학습한 이런 거와의 어떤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죠. 그거를 다루는 거다. 바로 요즘 learning environment가. 그런데 여기에 있어서 우리가 만약에 이런 것들만 알면은 바로 이런 것들의 반만 우리가 아는 거는 half of our ability죠. 예, 반을 우리가 무시하는 거는 반을 아는 거죠. 반만 아는 거는 결국 뭐다? fail. Be bound to fail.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여기에 제가 얘기하는 바로 이 녹색으로 제가 이렇게 밑줄을 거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 녹색, 이 녹색들이 얘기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바로 그렇죠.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이론에 해당하는 거겠죠. 그동안 공부했던 이론.
그 다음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했던 거는 뭐냐면은 예, 바로 즉흥적인 어떤 그 본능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현장감, 현실성, 그렇죠? 어떤 그 이론과 그 다음에 현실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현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제가 이렇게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요, example을 얘기합니다. 거기에 대한 사례를 얘기합니다. 사례. 그럼 마지막에 요 빨간 이 박스는 뭐냐면요, 다시 이 주제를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니까 You may know someone like this where you work. 당신이 일하는 곳에 이런 사람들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들은 재즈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재즈 뮤지션 같아요. 그리고 뭐요? Appearance of jamming. 이 jam이라는 거는 즉흥 어떤 그 연주하는 것을 jamming이라 그래요. 또 jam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먹는 잼도 잼이죠. 또 traffic jam 할 때 그때는 교통 체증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여러분 농구에서는요, 덩크슛을 jam이라고 합니다. Jam. 그래서 바로 여기서 나타나는 이 즉석으로 어떤 연주하는 그 모습, 그걸 볼 수 있습니다만 결국 그들은 아무것도 아는 것이 아니다. They are playing intellectual air guitar. Intellectual 하지만 에어 기타다. 에어 기타 뭐냐면은 실제로 기타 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가짜 기타 치는 것과 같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좋을 것 같습니다. In firm knowledge, firm은 굳건한, 굳건한 지식에서, 그렇죠? 예, 거기에 바탕이 되지 않은 창조적인 능력인데 눈에만 보이는, 그죠? 예, 눈에만 나타나는 겉으로만의 창조적인 그러한 능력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바로 뭐냐면 글 전체의 의미, 즉 글 전체의 의미 중에서 우리가 바로 주제문을 찾아보니까 첫 번째 문장이 있지 않습니까? 환경에 두 가지 직관이 있다. 그런데 그걸 자세히 보니까 첫째는 데이터베이스에 근거한 직관이고 또 둘째는 즉흥적인 직관이다. 이걸 다른 표현으로 우리가 쉽게 하면 이론에 의거한 직관이고 요거는 어떤 현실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현실성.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함축적 의미를 볼 때 They are playing intellectual air guitar. 이 에어 기타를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예, 위에 있는 요 그림입니다. 예, 기타 치는 막 모습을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문장의 외형적으로 볼 때는 그들은 지적인 즉흥 연주를 한다. 즉 그들은 재즈 뮤지션처럼 보입니다만 실제로 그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이러한 표현을 우리가 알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우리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요. Garbage in, garbage out에 대한 의미를 한번 보자 이런 겁니다. 여기서 요거를요, 쉽게 보면요. GIGO라 그래요. 그래서 GIGO라 그럽니다. GIGO. 즉 garbage가 input, 원래 input의 준말이죠. in 들어가는 거죠. 그럼 뭐가 됩니까? 예, process가 됩니다. process. 예, process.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그렇죠. 아웃풋이 되죠. 아웃풋. 이것이 우리가 행정에서 배우는 가장 기본적인 어떤 정책입니다. 어떤 정책을 넣지요? 그럼 어떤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가지고 뭐예요? 아웃풋 다시 나오죠. 그래서 이것이 다시 또 인풋으로 가지 않습니까? 이 사이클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바로 정책의 사이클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역시 첫 번째 주제문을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주제문을 보니까 Many companies confuse, 혼동한다. 뭐? 여기에 나와 있는 activity와 그 다음에 result 사이에 혼돈한다. 그래서 쭉 내용을 보니까 이 activity는 바로 뭐에 해당하는 거냐면요. compensated다. compensated라는 거는 뭐냐면 그저 보상을 요구하는 겁니다. 어? 보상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결과를 요구하는 거는 뭐냐면요. 바로 effective, 뭐냐면 효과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 바로 activity하고 compensated, 그죠? 내가 일만 하면 그죠? 뭐 월급을 내가 받는다. 뭐 이런 걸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여기에 나와 있는 result를 보는 사람들은 뭐예요? effective, 효과성을 보고 거기에 대한 결과를 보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여기에 나와 있는 상황에서는 그렇죠. 이 result가 activity보다 훨씬 나은 거다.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봅니다. garbage in, 그 다음에 garbage out. 여러분, garbage가 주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쓰레기 아닙니까? 쓰레기. 그렇죠? 예. 쓰레기를 넣으면 결국 쓰레기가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뭐냐면 이 쓰레기에 해당하는 거는 결국 뭐겠습니까? 그렇죠. activity일 것이고 바로 compensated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result와 effective하고는 같이 갈 수가 없다. 자, 그래서 1, 2, 3, 4, 5번을 보니까 processes, process, 예, process, 과정, 여기 나와 있죠, process? 예, 바로 이 과정. 즉, input하고 그 다음에 output가 나오기 전에 그 과정. 그 과정인데 어떤 과정입니까? 그렇죠. activity를 목표로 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garbage를 목표로 하는 과정이죠. 그거는 end와 뭐로 끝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ineffective, ineffective. 뭐죠? 비효과적인 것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 요거와 잘 맞겠죠. 또 하나를 보겠습니다.
Not surgeons. 이 surgeon이라는 단어는요, 외과 의사죠. 외과 의사. 예, 의사 중에서도 수술을 할 수 있는 외과 의사를 surgeon이라고 합니다. 자, 위에 쭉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바로 주제문은 이거예요. 뭐냐면 여기 바로 위에 physician turned politician 나옵니다. 예. 거기에 나오는 사람이 누구냐면 루돌프 비초라는 사람입니다. 비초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 이제 얘기입니다. 이 사람 뭐라고 얘기했냐면 It is true that, it is true that 하면 뭐예요? 90% 이상은 맞는 말일 겁니다. 뭐? Human being, 인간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뭐 없이도? Appendix. Appendix는 뭐죠? 그렇죠. 바로 뭐 충수라고 되어 있는 건 맹장입니다. 맹장. 예. 맹장이에요. 예. 그래서 appendix. 맹장 없이도 살지 않습니까? 인간은 떼어내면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쭉 어떤 그 맹장 수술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여기서도 맹장 수술을 한 사람들이 어떤 상황이 나타나냐면요. Increasing popularity 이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practice medicine, 예, 맹장 수술을 해왔다는 거죠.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래서 결국은 무슨 내용이냐면요. Human beings yes. 인간은 오케이, yes예요. 그러나 surgeon에게는 yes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게 뭘 의미할까? 아, 맹장 없는 거는 인간에게 좋아. 그러나 맹장 없는 거는 surgeon, 즉 의사에게는 안 돼. 왜? 그 맹장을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개념이겠죠. 그래서 surgeons rely on, 바로 의사들은 어디에 의존합니까? 아, appendectomy, appendectomy 요거는 맹장 수술이라는 뜻입니다. For their living. 그들이 살기 위해서는 바로 맹장 수술에 의존해야 된다. 이러한 표현이 나오죠. 그래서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주제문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함축적 의미 파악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